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필요하신 거 따로 있으실까요?
아, 생물 입양하러 왔어요.
네, 보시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불러주세요.
네.
요거는 아 기존에 있던 제품이에요.
아, 아가마 종류도 이쪽에 있나요?
네, 아까 종류 저희 뒤편에 있으세요?
네.
이 친구들은 다 거의 다 나가서. 네, 저희 지금 forked tail은 이렇게 지금 딱 세 친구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.
좀만 밝은 데서 봐도 될까요?
네네.
저 요 작은 애들 두 마리로 데리고 갈게요.
친구 준비하시는 걸까요?
네. 네. 아, 혹시 아시안 포레스트 볼 수 있을까요? 아, 애기들이구나. 지금 만들고 있는 사육장은 아시안포레스트 전갈을 키워보려고 한번 세팅을 해보고 있고요. 사실 어디다 키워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지금 일단 임시거처를 만드는 중입니다. 물론 이제 이 녀석 습성이라든지 살아가는 환경 같은 건 조사를 해봤는데, 그동안 보니까 얘들 구조물 아래 숨어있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일단 오늘은 아직 어린 개체니까 작은 사육장에 한번 꾸며줘 보겠습니다.
사실 워낙 사육장이 작다 보니까 구조물 같은 걸 해주면 오히려 이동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최대한 안 해줄 생각이고요. 그리고 여기에 물그릇까지. 사실 이 이상 뭐 해줄 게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렇게 키워볼 거고요. 허스크칩도 살짝 뿌려가지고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연출한 다음에, 아시안포레스트 전갈이 약간 습계 쪽 녀석이다 보니까 이렇게 분무도 좀 많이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습도도 유지 좀 해줘야 되고, 나뭇잎이 있으면 좋은데 나뭇잎이 지금 없는 관계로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옮겨줘야 될지 엄두가 안 나는데 이렇게 한번 빠져나가도록 유도를 해봐야겠는데요. 나와봐. 이 녀석처럼 집게가 큰 녀석들은 어, 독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고 해요. 물론 이제 물리면 아프긴 하겠지만 그래도 아주 치명적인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. 이 녀석은 이 집게 쪽을 이용해서 싸운 녀석이거든요. 오, 꼬리 든다. 아니야 아니야, 미안 미안. 오늘 한번 먹이를 주는 걸 찍어봐야겠는데, 엊그제 유선 마우스를 선물해주신 구독자님께서 오늘은 또 이렇게 무선 마우스도 선물해 주셨습니다. 너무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, 이 장비 써가지고 또 앞으로 열심히 편집해가지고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